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육백오십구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의견을 묵살한다. 뭘 묵살한다는 말을 가끔 합니다. 묵살. 어떻게 하는 것이 묵살일까요? 네, 볼까요? 오늘 묵살한다 할 때 살. 그리고 아, 풍경이 너무 살풍경이다. 풍경이 아주 메말랐다. 살풍경의 살. 살벌하다. 네, 같은 글자예요. 한자로는. 네, 우리가 잘 아는 어, 죽일 살, 막 이런 것인데 어, 관련된 어, 낱말과 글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묵살은 보면 묵묵하다. 묵묵하다는 것은 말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다는 것이에요. 잠잠히 있다. 네, 그것이 묵, 묵묵하다. 그리고 죽일 살이다. 묵살이다. 가만히 죽이는 건가? <laughs> 네, 그렇지는 않고요. 네, 어쨌든 이 살에 조금 다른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묵묵하다 할 때는 검다. 네, 검다는 것은 글쎄요, 어, 어떤 엄지에 가만히 있는 뭐 그런 상황이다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리고 개견이다. 개가 주인 옆에 있는데 없는 것처럼, 검다는 것은 보이지 않는다. 없는 것처럼 개가 있다. 개라는 것이 좀 짖고 이렇게 나대고 이래야 되는데 어떤 주인 옆에 가면 가만히 있습니다. 주인이 물어 가 하기 전에는 가만히 있는 그런 모양이다. 그렇게 묵묵하다. 개는 보통 보면 막 짖지 않습니까? 그런데 없는 것처럼 검다는 것은 이렇게 어, 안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된다. 살은 이제 죽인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글자를 보면 벨예미다, 벤다, 베어버린다. 이렇게, 이렇게 벤다, 낫으로 이렇게 벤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요? 아니면 가위로, 가위 모양이다. 이렇게 교체가 됐죠. 차조출이다. 예, 좀 끈기가 있는 조다. 이렇게 되겠죠. 차조출. 그리고 창수다. 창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어, 난도질을 하는 거예요. 자, 벤다는 것은 이것 자체도 벨예고, 여기에 벨 때는 일반적으로 칼을 가지고 가죠. 여기에 칼도를 하게 되면 이것도 벨예예요. 우리가 산소에 어, 벌초를 하러 가죠. 그때 쓰는 기계를 예초기라고 합니다. 예초기, 이때 이 예자를 쓴다. 예초기, 그렇죠? 네. 그리고 그래서 이 글자는 이 차조를, 차조 식물이지 않습니까? 그것을 이렇게 베고 또는 창으로 이렇게, 창이라는 건, 창수라는 것은 창으로 찌른다는 것도 있고 또 손으로 하는 행동을 얘기하기도 하고 때린다는 뜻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 이 차조나무를 막 없애버린다, 막 이런 뜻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어, 해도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묵살이다. 사전을 보니 의견이나 제안 따위를 듣고도 못 들은 척하거나 무시한다. 들었는데도 그냥 못 들은 척하고 가만히 있어요. 무시해버려요. 안 들은 게 아니라 들었는데도 계속 묵이다. 여기에 살은 막 없애, 무시한다는 건 좀 없앤다는 뜻도 있습니다만은 계속 잠잠해 있다. 묵살이다. 네. 이게 이제 조금 계속 그렇게 한다는 뜻이 뒤에 보면 나옵니다. 네. 재산 공개 여론을 묵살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입 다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묵과 살, 어, 이것들이 글자가 만드는 낱말을 몇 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묵, 묵인, 묵, 말하지 않고 가만히 입 다물고 인정을 해준다. 묵인한다. 어, 알았다. 어, 이심전심으로 묵인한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침묵. 침은 가라앉는다는 뜻이에요. 자, 가라앉아서 가만히 있다. 침묵이다. 묵묵부답. 묵하고 묵하고 답을 하지 않아요. 네, 묵묵부답이다. 과묵이다. 과는 적다는 것이에요. 말이 적어. 말이 적고 이렇게 어, 침묵하다. 아, 저 사람은, 저 남자는 상당히 과묵해. 이러면 말을 이렇게 어, 많이 하지 않는 그런 스타일이다. 묵상. 어, 말하지 않고 어, 생각을 한다. 예. 묵념. 그렇죠? 그리고 묵시록이다. 뭐 성경에 보면 어, 계시록, 예, 요한 계시록, 요한 묵시록 뭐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살은 보면 기본적으로 죽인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뭐 메마르다, 또 없애다, 거칠다. 어, 메마르다가 맺다가 다, 다, 좀 틀렸나요? 그리고 완전히 뭐뭐 한다. 그때 이제 묵살할 때는 묵을 완전히 묵한다. 완전히 침묵한다. 그냥 계속 무시하고 완전히 침묵한다. 그래서 살이라는 게 완전히 뭐뭐 한다는 뜻이 있다라는 사전을 제가 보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살에는 쇠라는 글자도 있습니다. 빠르다 또는 감하다, 줄인다라는 쇠 이렇게도 됩니다. 자, 살로 보면 살풍경, 그렇죠? 풍경이 아주 메말랐다. 풍경, 메마른 풍경이다. 죽은 풍경이다. 뭐 살아있지, 메말랐다는 것은 살아있지 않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몰라도 살풍경이다. 말살한다. 말이라는 것은 이렇게 칠해버린다는 뜻이에요. 칠. 페인트 칠을 해버린다든지. 그리고 없애버린다. 완전히 없애버린다. 페인트, 칠, 페인트 칠하면 안에 있는 것이 보이지 않죠. 네. 살벌하다. 네. 이것도 뭔가 상당히 없앤다. 또는 거칠다. 아주 거친, 거친 상황이다. 아주 거칠, 벤다는 뜻이죠. 아, 살벌한 상황이다. 묵살은 완전히 한다. 자, 빠를 쇠는, 감할 쇠는 쇄도한다. 한 번에 막 몰리는 걸 쇄도한다 그러죠. 빨리. 이때 살도하면 틀립니다. 그렇죠. 뇌쇄적이다. 몹시 괴롭힌다. 아, 보통 여성에 대해서 어떤 막 뇌쇄적인 어떤 막 포즈라든지 뇌쇄적인 표현은 뇌쇄적이다. 그 뇌를 아, 고민하게 한다는 뜻이죠. 아주 고민하게 한다. 너무너무 괴롭힌다. 뇌쇄적이다. 상쇄한다. 서로 감한다. 서로 감한다. 서로 없앤다. 자, 네가 몇 개 받을 게 있고 내가 몇 개 받을 게 있으니까 이것을 서로 감하고 나머지 몇 개만 계산하자. 이렇게 되겠죠. 감쇄한다. 이것도 줄인다. 그런 뜻이에요. 네. 그래서 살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는 막 줄인다는 뜻, 뜻을 가지면서도 또 파생된 여러 가지 뜻을 좀 만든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묵살한다. 침묵하고 죽이는 것이 아니라 계속 침묵한다. 아예, 아예 무시해버린다. 그것을 묵살이라고 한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